단 이제 물류, 배를 타고 오는 거는 상당히 오기가 힘듭니다. 일단 카메룬에 갔다가, 카메룬은 바다가 있으니까요. 카메룬에 갔다가 카메룬에서 육로로 우리 중화공까지 와야 되기 때문에 그 루트가 너무 너무 길고 또 여기는 전부 산이잖아요. 산길로 오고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. 시간도 많이 걸리고, 그러니까 그게 전부 이제 내가 부담해야 될 돈이잖아요. 그리고 또 카메룬 정부에서 세금도 많이 때려요. 컨테이너 한 개당 뭐 한 1,000만 원씩 때려요. 그 안에 물건 들어 있는 게 1,000만 원도 안 되더라도 1,000만 원 세금을 때리는 거야. 그래서 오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봐야죠. 내륙국은 가면 갈수록 어떤 발전하기가 굉장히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물류가 돼야 되는데 물류가 안 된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죠. 눈동자가 루즈벨트 대통령하고 비슷합니다. 아, 제 눈동자가요? 루즈벨트 대통령은 옛날 분인데, 저는 옛날 <laughs> 아주 옛날 분인데, 제 눈동자가 지금 막 잠이 와서 희미한데요. 희미한데 <laughs> 비슷하다고요?